힐스테이트 어, 고진역 단지상가 어, 현재 진행 상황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지난 이십이일 월요일이죠. 어, 통입찰을 진행했는데 결과적으로 유찰이 되었다고 합니다. 음, 이게 입찰 공고문이었고요. 일단 뭐 통으로 낙찰이 되든지 수의계약이 되든지 해야 아, 그렇게 낙찰받은 업체에서 개별 호실별로 잘라서 분양을 하게 될 것입니다. 음, 그러려면 적어도 지금 일월 말이나 이월 초는 돼야 되는데 이월엔 또 구정이 있으니까 아, 아마도 구정 지나고 이월 말경이나 돼야 조금 구체적인 안이 나오지 싶습니다. 음, 보통 그 입주 전 한 오 개월 전쯤에 분양을 하거든요. 그렇게 보면 한 삼월 정도면 분양을 시작을 하, 해야 되겠죠. 그리고 그러길 바라봅니다. 근데 이건 어디까지나 현재 상황에 비춰본 어, 저의 예상이기 때문에 확정된 것은 아님을 분명히 말씀드리고요. 음, 어쨌든 모쪼록 순탄하게 빨리 전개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힐스테이트고진역 단지상가 분양 또는 그 임차에 관심 있으신 분들께서는 저희 천사부동산에 전화나 문자로 미리 어, 내용을 알려주시면 어, 단지상가의 분양하고 임대차 관련 일정이 나오는 대로 즉시 문자나 전화드려서 빠르게 정보를 제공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